자, 오늘 영상에서는 전기차 관련 종목, 자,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배터리, 전기차 배터리 납품의 대표적인 종목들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LG에너지솔루션하고 삼성SDI, 자, 두 종목이 가장 큰 회사로 볼 수 있겠는데요. 그동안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요즘에 또 전기차가 화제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식이 좀 많이 안 좋아졌는데, 자, 바닥을 찍고 상승하는 모습, 우리가 또 이제 이렇게 우량주, 대형주를 사는 타점이 바닥 찍고 나서부터 고개를 드는 그런 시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삼성 SDI하고 LG에너지솔루션 두 종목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전기차 화재가 화두로 많이 올랐죠. 뉴스에 따르면 전기차 화재가 늘어남에 따라서 수요가 급감을 했고, 또 이 중고차 시장에 전기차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다라고 뉴스를 찾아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전기차를 조금 대중화 시키려고 하는 정부 입장에서는 진땀이 날 수밖에 없겠죠. 사람들이 이제 화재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 쪽으로 많이 갈아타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정부가 지난해 탄소 중립 정책의 일환으로 인해서 2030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를 보급한다는 중장기 목표를 제시했는데, 최근 잇따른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소비자가 구매 수요가 급격히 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수요가 떨어지니까 공급에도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현재 6% 넘는 급등을 하고 있고요. 39만 3천원, 이제 곧 40만원대를 회복을 하느냐 마느냐, 이런 기로에 있습니다. 지금 수급을 보나 돈에 들어오는 힘을 보나 40만원 정도는 회복을 해줄 것 같은데요. 우선은 차트상에서 보면, 자, 바닥자리였던 여기 구간을 충분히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를 들어올리려고 하는 모습이고, 자, 가장 눈여겨보는 것이 이평선인데, 자, 이평선을 좀 뚫어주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차트의 흐름이에요.
자, 단기적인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추세선 상단에 그동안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힘을 못 쓰는 모습이었으나, 자, 추세선 상단을 강하게 뚫어주면서 주가의 탄력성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거래량이 좀 안 터졌다는 부분, 대량의 거래량까지 터졌다면 아주 좋은 흐름의 바닥권을 탈출하는 그런 양봉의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 자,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들이 약간의 샤킹의 흐름이나 아니면 조정을 줄 수 있는 단계까지 한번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삼성 SDI를 먼저 보시면 삼성 SDI는 오히려 LG에너지솔루션보다는 차트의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고점을 찍었고 밑으로 주가가 쭉 빠지면서, 자, 바닥 구간을 왔는데 29만 4,500원 바닥 찍고 쌍바닥으로 찍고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위에 여기, 자, 매물대들이 조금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자, 올해 여름까지 해서 이렇게 지금 강력한 저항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를 강하게 뚫어 오르려고 하면 거래량이 한번 이렇게 크게 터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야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고려해 보면 제가 두 종목을 비교를 해본다. 삼성 SDI하고 LG에너지솔루션을 비교를 해보면 오히려 LG에너지솔루션 쪽이 차트상의 흐름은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물론 얘네가 움직이는 것은 테마성을 움직이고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입니다. 뭐 LG에너지솔루션 하나만 떨어지고 얘만 올라가고 이러진 않을 거고요. 아마도 올라가게 되면, 자, 배터리 관련주로 인해서 같이 올라가겠죠. 자, 어쨌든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적으로 우리 생활에 이제 내연차에서 이 전기차로 갈아타려고 하는 그런 과도기이지 않을까. 하지만 이 전기차가 이렇게 우리가 이제 과거에, 자, 2G폰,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는 이 과정에서 봤을 때 이 휴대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바꾸기가 쉽고 좀 편리하잖아요. 용이하고 실생활에도 많이 사용하는 부분들 때문에 이 변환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변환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덩어리도 크고 이 금액 자체가 크잖아요.
그리고 한번 구매를 하면 최소 10년은 자동차를 타기 때문에 과거에 스마트폰에 넘어왔던 이 전환 시기보다는 조금 더 오래 긴 시간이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물론 저는 예측하기에는 이제 이 전기차나 수소차, 뭐 친환경차라고 하잖아요. 결국에는 이제 친환경으로 조금 많이 바뀌게 되긴 할 거예요. 전기차가 많이 보급이 되려면 첫 번째로 이제 상용화가 돼야겠죠. 지금 상용화 단계라고 보기에는 약간 부족하죠. 이제 상용화보다는 보급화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보급화. 사람들이 대부분이 전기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 이런 보급화가 되려면 일단 인프라가 좀 갖춰져야 되겠습니다. 인프라. 충전소에 대한 인프라가 굉장히 많이 갖춰져야 되고 또 안전성이 입증이 돼야겠죠. 이 배터리가 아무래도 이제 화재의 위험이 좀 있다 보니까 내가 이제 비싸게 돈 들고 전기차를 샀는데 순식간에 불이 나거나 또 불이 나면서 또 주변 자동차들의 피해를 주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무래도 이제 꺼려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우려사항이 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조금 좀 지켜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화재 건이 크게 발생을 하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매스컴이나 뉴스에 부각이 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 먼저 비교를 해볼 때는 우선 내가 이제 단기적으로 주가의 상승폭을 더 기대를 해본다면 LG에너지솔루션이 오히려 삼성 SDI보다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이평선도 뚫어주고 있고 위에 강력한 매물대로 잡혀있는 이 36만원대 자리를 돌파를 해줬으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분봉 차트로 한번 먼저 들어가서 보시면은, 자, 15분봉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가 바닥 구간이고요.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고 있죠. 자, 그러면 얘가 조정을 주면 어디까지 내려올 것인가? 자, 우리가 봤을 때는 주가가 상승을 하고 조정을 주고 올라갔던 자리, 그리고 기존에 저항을 맞았던 인근 자리를 보시면, 자, 얘가 주가가 떨어진다고 조정을 주면 34만 7천원 이 정도까지 조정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신규 매수로 했을 때는 좀 기다려 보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자, 분차트를 조금 길게 늘려서 보시면, 자, 추세선을 이어가는, 지금 분차트에서 추세선을 이어가는 이 부분, 그리고 딱 맞아떨어지는 이 부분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저항대, 그리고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의 지지라인을 받았던 요 부분, 자, 이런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저항 라인으로는 요 정도가 보이겠죠? 한 36만원대. 그래서 자, LG에너지솔루션을 신규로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이제 바닥 찍었고 주가가 상승의 모멘텀을 가지고 갈 것인가. 자, 이렇게 기대를 해본다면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은 이 36만원대에서 34만 7천원. 네, 요게 구간이 우리가 LG에너지솔루션을 분할 매수로 접근해 볼 수 있는 타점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여기 구간이 그동안에 지지를 받고 저항을 받았던 의미 있는 자리였는데 여기를 뚫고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결국 뚫고 올라가면 조정 주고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여기 구간에 신규로 접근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럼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더 한다 그러면 위에서 저항을 맞을 구간은 자, 41만원 정도 자리로 보여지네요. 41만 8천원 정도. 자, 여기 구간 저항대. 그래서 현재 LG에너지솔루션 내가 바닥 구간에서 사서 이런 구간에 사갖고 보유하고 있다면, 자, 여기 자리까지는 홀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여기 자리에서 와서 조정을 조금 나올 것 같으니까 우선 위로 보이는 저항대는 41만 8천원이에요. 그리고 밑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은 36만원대고, 자, 이렇게 보면 LG에너지솔루션에 내가 먹을 수 있는 자리, 내가 이 자리에 사서 먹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는 자리가, 자, 요만큼의 자리가 보이죠. 자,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도 항상 내가 먹을 수 있는 자리를 꼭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 내가 어느 구간에 사서 어느 구간에 팔 건지 요거 구간을 고민하셔야겠죠. 자, 어느 구간에 매수할 건지 또 어느 구간에 매도할 건지, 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접근하시면 아무래도 기술적인 반등을 노리면서 접근할 수가 있겠고요. 이게 이제 투자의 방법마다 조금 다를 수 있는데, 그냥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 특징이 과거에 고점을 최고 목표치로 해가지고 계속 존버하시면 되고, 일단 장기 투자가 좋냐 단기 투자가 좋냐라고 어느 하나 딱 집어서 해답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우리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의 비중이 작잖아요. 돈의 비중이 작고 돈이 비중이 작은 만큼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자금 회전을 조금 많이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회전을 많이 하기 위해서는 단타나 수익 매매가 적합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단타나 수익 매매로 접근한다고 봤을 때의 이 LG에너지솔루션은 자, 여기 구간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니까 먹을 수 있는 구간 하단 부위와 매도해야 되는 상단 부위를 꼭 잘 기억하셔가지고 매수 매도 타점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수급 보면 외국인 쪽 지속적으로 사고 있고요. 기관들이 또 최근 들어서 계속 매수를 하고 있고요. 연기금 쪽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잖아요. 결국엔 외인과 기관의 합작으로 주가가 바닥 구간에서부터 주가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일단 수급이 이탈하기 전까지는 주가를 조금 살펴보면서 보유하고 있다면 홀딩하고 새로 매수에 관심이 있다면 조정 주는 자리를 잘 파악을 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21선이 이렇게 61선을 뚫어주는 이런 골든 크로스와 위에 121선과의 이격도가 좀 높기 때문에 이격도가 조금 낮춰지면서 조정을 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양봉 이렇게 올라가고 주가가 빵빵 올라갈 때 이런 위에 자리에서 너무 무리하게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고, 이렇게 주가가 반등 나면서 올라갔잖아요. 그럼 조정이 나올 때 음봉에서 우리가 신규로 한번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36만원짜리까지 기다려 보고요. 36만원 떨어지면 일단 종가까지 한번 기다려 보면서 내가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삼성 SDI 볼까요? 삼성 SDI는 오히려 지금 양봉보다는 조금 더 떨어지는, 자, 요렇게 쌍바닥을 찍고 쌍바닥을 찍었을 때의 매수 타점이 요렇게 바닥 찍고 요렇게 W자로 올라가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쌍바닥을 찍었을 때의 매수 타점은 여기 가운데 봉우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가운데 봉우리 자리까지 내려오는 조정 자리를 기다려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자, 이 구간이 32만 9천원이니까요. 대략 한 33만원 정도 놔두고 기다렸다가 매수의 타점을 가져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삼성 SDI의 수급을 보시면, 자, 삼성 SDI는 LG에너지솔루션과는 다르게 외국인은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들만 매수를 하고 있어요. 자, 이 기관들이 지금 보면 그동안 계속 매스컴을 떨으면서 뉴스를 터뜨리고 이 전기차에 대한 화재, 이렇게 악재 뉴스를 터뜨리면서 주가를 떨어뜨리잖아요. 결국에는 악재 뉴스를 떨어뜨리면서 지들은 매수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돈을 벌기 위해서. 그래서 기관들의 수급을 삼성 SDI는 잘 지켜보셔야 할 것 같고요. 뭐 두 회사 모두 실적과 영업이익 다 잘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재무 상태를 생략하는 부분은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가 그동안 잘 장사를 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별다른 큰 이슈가 만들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주가가 흐름을 보면 그동안 한참 많이 올랐잖아요. 굉장히 폭발적인 성장을 했습니다. 특히 삼성 SDI는 주가가 바닥을 찍었던 20만원짜리부터 80만원짜리까지 폭풍 성장을 하고 무려 3년 동안이나 여기서 횡보를 했어요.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이 고점에서 놀다가 이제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닥 구간으로 보여지는 자리가 자, 여기잖아요. 30만원 초반. 자, 30만원 초반. 그리고 요 위에 36만원짜리. 자, 여기 구간을 되도록이면 이탈하지 않고, 자, 여기 구간에서 어느 정도 횡보하는 구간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횡보하는 구간을 돌파를 하고 위로 주가가 한 단계 up 한다면 대략 한 40만원대 중후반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 구간. 그래서 우선 삼성 SDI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 지금 자리가 제일 중요해요. 지금 여기 121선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오버슈팅이 조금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더라도 얘가 39만원짜리를 뛰어넘긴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현재 삼성 SDI를 내가 보유를 하고 있다면 우선은 39만원 정도 자리에서는 수익을 챙기고 나와야 될 것 같고요. 또 신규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가정을 해보고 있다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여기 쌍바닥을 그리면서 주가가 올라갔던 요 구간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닥 찍고 올라갔다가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여기 구간이 되겠죠. 자, 33만원. 네, 여기 구간을 기다렸다가 신규로 들어가는 것이 최대한 싼 가격에 매수하는 타점이 되지 않을까.
자, 그래서 삼성 SDI는 33만원과 39만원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뭐 5% 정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 꼭 이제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상승할 때 양봉 매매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양봉 매매를 잘못하면 다음날 주가 떨어지고 그 다음날 떨어지면 막바로 손실을 보기 때문에 주가 상승할 때 따라 사지 말고 이때 관심 종목에 넣어뒀다가 이후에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이렇게 파랗게 음봉이 나오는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들어가셔야 최대한 손실 없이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삼성 SDI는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먹으면은 대략 한 기대 수익률을 8% 정도 단기적인 기대 수익률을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중장기적으로 보면 웬만하면 한 40만원 이상까지는 회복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 여기 40만원대 중반에 물려가지고 주가를 길게 끌고 오신 분들이 있다면, 자, 요런 구간에서 물타기 해가지고 단가 좀 낮추고 주가 반등 나올 때 40만원대 초반 여기서 탈출해서 약수익으로 나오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 시장은 그렇게 썩 밝지는 못해요. 코스피가 대략 한 1%, 코스닥도 1% 빠지고 있는데, 어제 간밤에 미증시가 조금 하락폭이 강하게 나왔죠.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고, 또 오늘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자, 반도체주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기차 관련으로 LG솔루션과 삼성SDI 이 배터리 관련주들이 반사이익을 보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수급이 이제 반도체 쪽으로 몰렸다가 다시 배터리 쪽으로 몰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의 영향과, 자, 2차전지의 업황이 바닥을 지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기대감도 살아있다라고 하네요. 자, 결국엔 기대감도 기대감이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통해서 가장 원하는 수익을 내려면 매수하는, 우리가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할 것인지 이 매수 타점을 잘 잡아서 접근하셔야 되고, 매수 이후에는 꼭 어느 정도 수익이 난다면 수익을 챙겨서 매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주식을 계속 들고 있어 봐야 수익이 지속적으로 나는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장기 우상향하는 종목이 있다면 꾸준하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이 제일 좋죠. 하지만 이 단타와 수익 매매를 하신다면 어느 정도 자신이 생각하는 이 목표가를 정하셔가지고 이 목표가에 주가가 올라오면 일단 수익을 챙기고 매도하고 다시 재진입을 하시는 것이 아무래도 전략적으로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신의 투자 방법에 맞는 투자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잘 따져서 들어가시면 아무래도 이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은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릴게요.